같이 자, 박스! 오, 좋아. 말하면 웃지 마. 말하지 마, 웃지 마. 어, 좋았어. 나이스. 스빵. 오, 좋아. 오. 그렇지. Stop! Stop. 1, 2, 3, 4. 너 중중 코너로 가. 흰색 코너로 가, 흰색. 흰색 코너로 가라고 너. 5, 6, 7, 8. 할 수 있어? 손 올려야지, 앞으로. 그렇게 하는 거야, 자, 붙어. 네가 맞아가지고 다운이 된 거야. 자, 붙어. 다시. 자, 박스!
잽을 내면서 피해야지. 잽을 내면서 피해. 그렇지. 잽을 내면서.
어, 스탑! 자, 바꿔줘. 자, 바꿔줘, 빨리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빨리 바꿔. 터치, 터치. 터치 해야 돼. 빨리 바꿔. 1, 2, 자, 박스! 네. 빨리 해! 돌아왔대. 저 해줘.
야, 너.
스탑! 스탑! 야, 저 똑바로 해줘. 야, 터치할 때는 너 어디 있어? 일로 가. 청코너로 가야지. 야, 터치할 때는 빨리 터치해주는 거야, 알았지? 자, 준비! 자, 박스! 너 빨리 해! 빨리 안 해! 빨리! 자, 1라운드 끝, 1라운드 끝, 1라운드 끝. 예. 자, 2라운드 시작!
아, 좋아. 그렇지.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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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괜찮아?
네.
오케이, 시작! 박스! 야, 터치해주대, 터치해주대. 그렇지. 오, 좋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오, 좋아. 기다려, 기다려, 터치. 빨리 해, 너 해, 빨리 해. 자, 박스! 빨리 해. 일어나, 일어나. 밀렸어, 밀렸어. 괜찮아. 자, 괜찮아. 박스! 아, 밀리면 안 돼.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자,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오케이, 알았어. 박스! 떨어지면 안 돼, 형준이. 붙어. 가까이 붙어, 가까이. 가까이 붙어, 가까이. 떨어지면 네가 더 불리해. 그치, 거기서 싸워, 거기서. 붙어야 돼. 붙어. 자, 박스. 붙어야 돼, 형준이 붙어. 떨어지면 안 돼. 오, 그런 거 어디서 배웠대? 좋아. 밀리면 안 돼, 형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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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이야. 1, 2, 3. 너 중립 코너로 가 있어. 흰 코너. 흰 코너로 가 있어. 6, 7, 8. 손 올려야지. 터치! 터치! 형주 터치 빨리 터치! 빨리 올라와! 올라와. 강력한 선수가 만났어. 빨리 해! 자, 10초! 박스! 박스 빨리! 오케이, 스탑! 오케이, stop, stop, stop. 오케이, 스탑!